에이아이 help you?
자산을 굴리는 핀트니스 센터.
핀트? 한 이십만 원만 넣어볼까? 어? 어? 어?
여기는 자산을 굴리는 핀트니스 센터. 이곳에 온 걸 환영한다. 너희들은 고객이 맡긴 정해자산 이십만 원. 난 너희들을 제대로 굴려서 더 큰 자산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. <laughs> 자, 몸도 풀자.
이십만 원이 투자되어서 에이아이 일임 투자가 시작됩니다.
가자! 더 빠르게, 더 스마트하게! 돈의 크기와 상관없이 열심히 굴릴 것이다. 너희들은 모두 고객의 소중한 돈이니까.
이십만 원 소액부터 에이아이 일임 투자.
오, 알아서 잘 굴러가네. 오.
투자 쉽게 알아서. 완료! 핀트.